오늘의 두 번째 국밥. 시장의 국밥집이랑 똑같아가 좀 가기 애매한데, 아, 먹는 셈 치고 들린다.
흐릿하게 맡아지는 누린내. 국물이 모두 빨간 기본상. 국밥 가격 팔천 원에 올 국내산. 약 삼 분 후 국밥이 도착했다. 온도는 칠십 도 중후반. 첫 국물은 싱겁고 내장이 녹은 듯한 쌉쌀한 혹은 누린내 약강도가 느껴진다. 이대로는 내 취향이 아님이 분명하기에 찰고추장 맛이 나는 다대기를 모조리 휘젓는다. 이후 떡볶이스러운 매콤함과 누린내 따꼼함이 흐릿하게 느껴져서 후추 팍팍 뿌린 채 나머지를 먹는다. 고기 양 평균에 밥 양은 많은 마라국밥. 고기 부위는 혀나 볼살처럼 살점에 가까운 부위가 더 많았다. 깍두기는 누린내에 짓눌려 이미지가 흐릿했고 부추는 눅눅하며 달달하다. 예전 걸 불러와서 맛을 비교하며 먹는다. 신평 성주골이 토렴식에 누린내 약간, 머릿고기 비계 부위가 더 많다면 이곳은 말아국밥에 누린내 약간, 머릿고기 살점 부위가 더 많다.
어우, 왜 이래 맵노. 신평시장 성주골 일대 아주머니한테 배워가지고 만든 국밥이라고 해야 하나? 가족관계는 아니고 딱 그 신평시장 성주골을 좋아하는 사람들은, 혹은 이제 누린내 나도 좋아하거나 다대기, 에 잠깐만 매운 거 좋아하는 사람들에겐 더 괜찮을 것 같다. 아이고, 좀 잤다가 가자. 다음 국밥집은 좀 잤다가 향한다.